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러시아의 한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그토록 손꼽아서 기다리던 러시아 에어소프트 관련 큐 앤 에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고프로 영상을 틀게 되었어요. 다들 많이 기뻐하실 거 알고 있어요. 어, 그리고 여담, 예, 영상을 일단은 촬영을 하고 얘기를 하기 전에 저도 어, 이야기거리를 하나 좀 들려주려고 해요. 어, 뭐, 제가 이제 유튜브 구독자가 벌써 천 명이 넘었고, 지금 하루 지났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하루하고 지금 열 시간 지났는데, 러시아 현지 시각 기준에서 구독자가 그 사이에 삼백 명이 또 늘었더라고요. 저도 이렇게까지, 저는 솔직히 이렇게 떡상할 줄은 몰랐어요. 저는 유튜브 시작하면은 일 년 안에 구독자 한 백 명은, 백 명 정도는 모이겠냐, 백 명도 안 모일 것 같은데, 저는 사실은 처음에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이렇게까지 떡상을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어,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 러시아 에어소프트 큐 앤 에이 질문들. 이 질문이, 어, 백 가지가 넘는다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백 개 한 가까이 되는데 간추리고 간추렸는데, 어, 제가, 어, 뭐 여러분들이 질문 드린 것들 중에서 제가 수집을 못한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걱정 마세요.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한 게 있거든. 이 비디오 댓글란에다가 여러 가지 질문을 해주셔도 됩니다. 제가 일일이 노트에다가 필기하고 적어서, 어, 이렇게 자료 수집을 해서 다시, 어, 그 내용을 좀 간추려서 질의응답에 성실하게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질문이에요. 한님은 러시아에서 무슨, 무슨 총을 사용하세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총기는 엘씨티 에이케이랑 이엔엘 에이케이 두 종을 사용하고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은 이엔엘 에이케이 에스 칠십사하고 그리고 이엔엘 에이케이 엠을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프랑스 친구에게 제가 총기 렌탈을 해서 엠피오사 전동건도 사용하고, 어, 엘씨티 알피케이 시리즈 종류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어, 이거 빠질 뻔했는데, 그 권총이라든가 부무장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보조무기는 뭘로 사용하느냐 하시는데, 저는 이 권총 글라치를 사용합니다. 글라치를 사용하고 저는 씨오투 버전을 써요. non blowback이고 성능 좋습니다. 잘 나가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 한님은 러시아에선 팀 내 탄속 규정이 얼마나 되나요? 한국과 차이점은 뭐가 있습니까? 어, 그러니까 러시아 에어소프트 팀하고 한국 에어소프트 팀하고 탄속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질문하셨는데, 규정이 어떻게 되는지, 러시아 현지에서는 에어소프트 관련 규정이 어떻게 되는지 관한, 어, 그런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 쉽게 말씀해 드릴게요. 러시아에서는 이거는 자치공화국하고, 어, 러시아에서는 스물한 개 자치공화국이 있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치공화국이랑 도시마다 그리고 팀들마다 그 룰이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미만일 경우에는 파워 미달로 에어소프트 총기 취급을 못해요. 무조건 일주일이 넘어야 돼요, 저희 팀은.
탄속 규정이 저희 팀은 하여튼 무조건 일 줄을 넘겨야 되고, 그리고 허용되는 거는 백이십 미터 per second, 어, 뭐 일 점 오에서 한 일 점 육 줄까지 그래도 허용합니다. 저희 팀은. 한국이랑 차이점이 있다는데, 한국이랑 차이점 뭐 제 유튜브 영상 뭐 보면은 아시잖아요. 어, 한국인은 아예 그냥 극과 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러시아랑 한국이랑은 그냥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에서는 영 점 이 줄이잖아요. 그리고 영 점 이를 갖다가 반대로 쓰면 이 점 영 줄이잖아요. 그죠? 러시아에서는 이 점 영, 이 점 영 줄로 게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어, 말장난도 좀 쳐봤어요. 잠깐. 그리고 세 번째, 러시아에서 한국 말고 유럽 국가로 다른 총기를 보낼 수 있냐? 어, 실제로 러시아 현지에서 군장점 사업을 하고 있는 제 친구, 그 빡빡이 친구 있죠. 문어대가리 다니엘, 그리고 크엔진, 그 외에도 제 러시아 친구분들 중에서 군장점을 사업하고 있는 분들이 꽤 많아요. 주변에 건샵 하시는 분도 있고. 저도 되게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한국을 제외한 다른 유럽 국가로 총기를 보낼 수 있냐. 아시아 국가로는 일단은 보낸 적이 없대요. 근데 유럽 국가 중에 프랑스 같은 경우에도 규제가 딱히 없거든요. 에어소프트건은. 그래서 물어보니까 러시아에서 사용하던 에어소프트건을 그냥 별도의 규제 없이 검사 비용도 안 받고 택배로 그냥 붙이면은 장난감 총으로 그냥 분류가 돼서 바로 직접 그냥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 거 검사라든 뭐 검사라든가 인증이라든가 이런 거 전혀 없이 그냥 장난감 총 보내듯이 말 그대로 친구한테 선물 보내듯이 그냥 택배 시켜서 보내면은 배송이 돼요. 그리고 네 번째, 이거 질문 진짜 많이 하세요, 다들. 이거 정말 많이 하는데, 러시아에서는 지비비 사용이 가능한가요? 하는데 가능은 해요. 근데 기후상 사용이 불가능해요, 거의. 날씨가 춥기 때문에 가스가 기화가 안 되다 보니까 지비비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러시아에서 저도 일 년 동안 에어소프트 게임을 뛰어봤는데 지비비를 사용하는 경우는 솔직히 숲에서 게임하거나 여름철에, 여름이나 봄에 숲에서 게임할 때 그거 외에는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어, 러시아에서 한국 에어소프트 규제에 대해서 혹시 말하고 다녔어요? 한님, 러시아 사람들 영 점 이 줄에 대한 뭐 그런 반응이 어떤가요? 하는데 솔직히 말장난이 좀 심해, 걔네들도. 뭐 그게 조롱거리라면 조롱거리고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면은 serious하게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건데 <coughs> 죄송합니다. 제 러시아 친구 다니라고 저기 뭐야 다른 군장점 주인분들하고 다른 에어소프트 게이머들한테도 제가 얘기를 몇 번 했어요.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고의로 한 게 아니라 이거, 아, 이거 어쩔 수가 없어. 게임을 하다 보면은, 에어소프트 게임을 하다 보면은 그 나라만의 문화라든가 규제라든가 법에 대해서 이것저것 질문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에어소프트 관련 쪽으로 이 저에게 질문하길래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어, в Южной Корее шары энергия ноль точка два джуль. Это правило. Не бросать шары. 제가 방금 말한 게 한국에서는 영 점 이 줄이다. 비비탄 위력이 영 점 이 줄이 돼야 되고 비비탄을 던져도 안 된다. 어, 비비탄 던지지 마라. 어, 그렇게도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자, 서론이 길었는데 반응이 어땠냐. 그 친구들이 진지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영 점 이 줄이면 위력이 어느 정도인지 재보니까 사십사 미터 per second 나와요. 이거 뭐 러시아 사람들이 하여튼 반응이 되게 웃겼어요 그때. 그럼 너네 나라 에어소프트 게임할 때 어떻게 게임하냐? 그러니까 걔네들 하는 얘기가 한국인들 에어소프트 게임하는 게 신기하대. 걔네들이 영 점 이 줄로 어떻게 게임하냐. 그리고 가격이 자기네 나라에서 판매하는 총기보다 가격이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비싼데 너네들 그 돈 주고 영 점 이 줄로 게임한다는 게 정말 믿기가 어렵대요. 정말로. 얘네들 실제로 그런 반응이에요. 이것도 제가 한국으로 귀국하기 전에 아니면은 다음에 시간 날 때 이거를 갖다가 친구들하고 제가 이렇게 둘레둘레 앉아가지고 모아서 제가 한번 얘기해보고 인터뷰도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너네들 이거 반응 어떤지 그것도 고프로에다가 담아서 그대로 제 유튜브 채널에다가 올릴 예정이에요. 어. 솔직히 좀 조롱거리예요. 영 점 이 줄인 거 진짜로. 비비탄 던져도 불법이냐고 어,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얘네들 진짜로. 그리고 여섯 번째 질문, 한님 고프로 장비 뭐 사용하세요 하는데, 어, 제가 사용하는 고프로 장비는, 제가 사용하는 고프로는 요 정품이고, 정품이고, 제가 사용하는 고프로 장비는 정품입니다. 히어로, 고프로 히어로 팔이고 블랙 버전이에요. 그리고 또 그런 분들도 있어요. 추가 질문으로, 아니 고프로로 촬영하는데 왜 이게, 이게 동영상 화질이, 비디오 화질이 칠백이십밖에 안 나오냐, 뭐 천팔십으로 못 올리냐 하시는데, 저도 마음 같아서 그러고 싶지만 러시아가 인터넷도 느리고, 게다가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 해상도가 어, 지금 사양이 낮기 때문에 그렇게밖에 저거 뭐야, 영, 비디오가 영상의 업로드가 그렇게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칠백이십으로 그 보이는 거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한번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그거는 저도 칠백이십 말고 저도 천팔십으로 보고 싶은데 이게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이해해요. 예. 그리고 일곱 번째, 러시아랑 한국이랑 에어소프트 차이점 상반되는 것들만 말해주세요. 어. 일단은 러시아는, 러시아는 이 권총도 보시다시피 글라치도 보시다시피 칼라파트가 없어요. 물어보니까 러시아에서는 칼라파트 장착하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 왜냐하면은 칼라파트를 장착을 하잖아요. 그러면 실제 총에다가 칼라파트 장착하고 범죄 저지를 수 있다고 칼라파트를 아예 못 달게 해요, 러시아에서는.
근데 한국은 달아야 되잖아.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거 영 점 이 줄 반대로 적으면 이 점 영 줄이잖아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날짜 적는 것도 똑같아요. 한국에서는 날짜 적을 때 연, 월, 일 순이잖아요. 근데 러시아는 일, 월, 년 순으로 반대로 적거든요. 예. 그냥 러시아랑 한국이랑 그냥 반대로 되는 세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게 그냥 다 반대예요. 뭐 말할 대로 보면 똑같잖아. 나는 학교에 간다라고 하잖아, 한국말로. 나는 학교에, 나는 나, I'm, 나 나타냈죠. 그리고 목적격 학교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나서 간다 동사 들어가잖아. 근데 러시아는 반대야. 나는 동사 그리고 목적격 들어가요. Я пойду школу, я пойду университет. 그런 식으로. 어. 그냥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로. 한국과 러시아 무조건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로. 어. 그러면 내가 편해요. 어. 어, 어디까지 질문했지? 어. 자, 여덟 번째. 한님은 러시아에서 에어소프트 팀에서 정식으로 활동을 하시나요? 이거 오늘 제가 유튜브로 최초로 공개하는 건데, 예, 정식으로 활동합니다. 이게 제 러시아 에어소프트 게임 팀, 어, 이게 회원증 카드예요. 어, 러시아 에어소프트 팀 열 명의 전사팀이라고 제시아트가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고, 정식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아홉 번째. 이것도 질문 많이 해주세요. 어, 러시아에서는 어느 총기 브랜드가 가장 인기가 많나요? 하는데, 러시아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브랜드는 시마예요. 중국산 시마가 인기가 제일 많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해요. 가격이 싸니까. 그리고 총만 발사되면 되거든. 놀라운 게 러시아 현지에서 시마 에이케이를 제가 하나 구매를 하잖아요. 시마 에이케이를 하나 사면은 거짓말 안 하고 한국 돈으로 정말 운이 좋으면은 십만 원에 에이케이 칠십사를 하나 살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싸요. 예. 한국이 얼마지? 이거 한 가격 한, 한국에서 시마 에이케이 하나 가격 얼마인지 모르겠다. 세 배인가 네 배 정도 될 것 같은데 대략. 어. 뭐 아시는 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어. 그리고 열 번째, 한님은 한국이나 러시아 둘 중 어느 나라에서 에어소프트 게임을 하고 싶나요? 야, 이거 조금 그래도 뭐 질문한 거니까 답변은 해야 되겠고 뭐 조금 곤란한 질문인데 그냥 솔직하게 그냥, 그냥 저거 뭐야 털어놓고 그냥 말씀드릴게요. 한님은 한국이랑 러시아 둘 중 어느 나라에서 에어소프트 게임을 하고 싶냐? 그 뭐 찾아볼 필요도 없어요. 러시아죠 당연히. 어, 당연히 저는 러시아에서 에어소프트 게임 하고 싶어요. 설명은 생략할게요. 더 이상. 예, 더 이상 말하면 저도 입 아파요. 듣는 사람 귀 아프고. 자, 열한 번째. 한님은 국내 최초로 러시아에서 에어소프트 취미를 즐기는 한국인인가요? 하는데 이거는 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에요. 어, 이거는 좀 말이 과장이 좀 된 것 같아요. 아니에요. 네, 아니요로만 대답해라고 하면 저는 아니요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있는 이 러시아 자치공화국, 러시아 연방의 바시코르도스탄 그리고 우드무르트 자치공화국에서는 제가 에어소프트 게임을 하는 어, 최초의 외국인, 한국인인 타이틀은 사실이에요. 제가 이 자치공화국에서 에어소프트 게임하는 한국인인 거는 제가 최초가 맞아요. 어, 하지만 러시아 연방으로 봤을 때 저 말고 이미 몇 년 전부터 러시아에서 에어소프트 게임을 즐긴 한국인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저번에 저번에 제가 충남권 지방으로 그때 그 에어소프트 게임 팀을 제가 게스트로 따라다니면서 활동하면서 만난 분인데, 어, 그 있어요. 하여튼 저는 최초가 아닙니다. 예. 제가 최초인 거는 어, 이게 얘기가 약간 좀 과장이 된 것 같아요. 그건 아니에요. 제가 유튜브로 공개하고 뭐 취재하고 요렇게 비디오 찍어가지고 영상 올리고 하는 거, 그거는 제가 최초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에어소프트 게임을 러시아에서 제가 최초로 한, 최초로 했는 한국인이다? 이거는 좀 말이 과장이 좀 된 것 같아요. 예. 저는 솔직하게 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열두 번째, 러시아 에어소프트건 언제 리뷰하나요? 제가 에어소프트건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요. 러시아 제 엠피오 사건. 어. 그러니까 제가 러시아에서 사용하는 에어소프트건을 리뷰해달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이것도 시간 나면은 리뷰 조만간 할 테니까, 어, 좀 기다려주세요. 예. 열세 번째 질문. 한님 러시아 군장이 전부 다 실물 오리지널이던데 왜 그렇게 오리지널하고 실물에 집착하시는지, 굳이 오리를 써야 될 필요가 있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좋은 질문이에요, 이것도. 근데 러시아 군장 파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래플 장비보다는 오리 장비가 훨씬 싸요. 구하기도 더 쉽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실물을 쓸 수밖에 없는 거고, 게다가 래플 장비 비싼 거, 솔직히, 아니 비싼 거란다, 죄송합니다. 래플 장비 좀 허접한 거 하나 사가지고 몇 번 쓰다가 버리고 몇 번 쓰다가 못 쓸 바에는 제대로 된 오리지널 실물 장비 큰 돈 들어가지고 똑바로 하나 사가지고 오랫동안 쓰는 게 낫지 않겠어요? 저는 그래서 실물 장비 저는 그렇게, 어, 연연하는 거예요. 그렇게 집착을 하는 거예요, 실물 장비에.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한님 해명 좀 해주세요. 고로카는 전투복인데 왜 평소 러시아에서 입고 다녀요? 그거는 나무위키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정 안되면은 제가 입증해 보일 수도 있어요. 이 고프로 장비 가지고 현지에서 제가 직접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죄송하지만 고로카는, 고로카는 러시아어로, 러시아 고로카가 러시아로 뜻이 뭐냐면은 산악이라는 뜻이에요. 산악. 등산복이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투복이 아니에요. 군인이 입었을 경우에는 전투복으로 분류가 되고, 일반인이 입었을 경우에는 낚시꾼이 입었다. 그럼 낚시복이고, 일반인이 입었다. 그러면 등산복인 거고, 등산객이 고로카 입었다. 그럼 그것도 등산복이에요.
체육하는 사람이 고르카 입었다. 활동복이나 체육복이에요. 실제로 고르카 이 옷이 전투복이다 군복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던데 러시아 현지에서 사는 제가 직접 말씀드릴게요. 아니에요. 작업복 판매점에 가도 고르카는 팔아요. 심지어 저희 학교 기숙사 여기 근무서는 경비 아저씨도 고르카를 입으세요. 심지어 저도 밖에 조깅하러 나가거나 산책하러 나갈 때 고르카를 입을 수밖에 없어요. 워카를 신어야 되니까. 눈이 많이 오면 워카 신어야 되잖아. 그리고 청바지 입을까요? 어쩔 수 없잖아. 그리고 실제로 러시아 현지에서 길거리 돌아다니다 보면은 고르카 입고 다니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한국에 로카티 입고 다니, 로카티 입고 다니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러시아도 고르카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는 나무위키가 확실히 잘못된 것 같아요. 어, 현지에서 직접 제가 물어보고 알아봤는데, 예, 그래요. 그리고 실제로 뭐 안 그래도 요번에 제가 군장점 가가지고 한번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군장점 말고 낚시용품점 가도, 어? 낚시용품점 가도 실총 팔고 조준경 팔고, 응? 거기 가도 고르카 파는데 낚시용품점에 군복을 그럼 왜 팔아? 그 논리라면. 응? 그러니까 현지에 있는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제가 얘기하는 거니까 사사건건 태클 걸지 마세요. 예. 물어볼 수는 있어. 근데 저번에 어떤 분이 저한테 물어본 거는 그거는 애초에 그냥 저하고 싸우자는 의미에서 그냥 완전히 시비 거는 식으로 얘기하더라고. 그 대꾸해 줄 가치도 없어. 어. 자, 열다섯 번째. 한님 비디오에 러시아인데 왜 프랑스인이 있어요? 그리고 러시아어로 인사말이 아니던데 왜 그런가요? 이것도 되게 재밌는 질문이다. 러시아는 다민족 국가예요. 러시아, многонациональная страна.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하고 외국인이 자국민하고 외국에서 외국인이 자국에서 사는 나라가 러시아예요. 저 또한 그런 사람이고, 러시아에서는 백구십여 개 민족이 있거든요. 그 중에 외국인이 몇 명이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게다가 러시아 연방국가인데 연방국가 안에 도시가 천 개가 넘어요. 소도시 포함해서 천 개가 넘어. 주가 마흔아홉 개야. 자치공화국이 스물한 개야. 소비에트 연방 시절 때 인구가 이억, 이억 칠천인가 이억 팔천만 명까지 갔었어. 한국이랑 전혀 대조가 안 되는 다민족 국가예요. 예. 그냥 받아들이세요. 의구심은 가질 수는 있어요. 그리고 저번에 에어소프트 게임 영상에서도 제가 인사할 때 러시아 말로 Здравствуйтер라 말 안 하고 살람 알레이쿰이라고 했죠. 그 사람들 외국인들이에요. 실제로 저희 에어소프트 게임 팀에 핀란드하고 폴란드 국적자도 계시고, 또 저를 포함해서 저 한국인이죠. 외국인이죠. 저도 러시아에서 프랑스인도 있고, 심지어 우즈벡, 타지키스탄, 아제르바이잔, 아르메니아 사람, 외국인이 백 명이 있어요. 팀원들 중에 예를 들어서. 그 중에 서른 명 내지 마흔 명이 외국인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육십 명 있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슬라브인 러시아 사람들, 제가 봤을 때 한 마흔 명 되나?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러시아는 다민족 국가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부랴타족도 있고 고려 사람도 있고 타타르 계열 사람도 있고, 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나라에서 사는 것 자체가 그냥 외국인들과 같이 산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뭐 나쁘게 좋게 말하면은 좋게 말하면은 음? 그러니까 좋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좋게 말하면은 음 이게 실제 현장에 가보질 않아서 실제 그 나라에 방문해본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궁금증이라든가 의문점이 가질 수 있는 거고, 정말 제가 진짜 빈정상하게 나쁘게 말하면은 어 진짜 빈정상하게 나쁘게 말하면은 세상 보는 눈이 이 크기밖에 안 돼서 오 점 오 인치, 오 점 오 인치짜리 스마트폰만 보고 컴퓨터 앞에서 방구석에서 컴퓨터만 하고 세상 보는 눈이 말 그대로 이 브라운관 크기밖에 안 되는데, 그래서 세상, 그렇기 때문에 세상 보는 눈이 작기 때문에 그거밖에 못 보기 때문에 그거밖에 모르는 거예요 사람이. 예. 뭐 그렇다고 제가 질문 주신 그분에게 제가 기분 나쁘다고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다. 예. 오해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자 보자. 어디까지 질문했지? 자, 열다섯 번째까지 질문했고 열여섯 번째, 한님은 에어소프트 쪽으로 군장점이나 사업을 하실 계획인가요? 네, 있어요. 러시아든 한국이든 생각이 있어요. 내가 하고 싶어하고 좋아하는 일인데 안 하는 게 이상하잖아. 인생은 한 번밖에 없어요. 내가 하고 싶어하는 거하고 좋아하는 일 하면서 살기에도 인생은 너무 짧아. 하여튼 저는 생각이 있습니다. 군장점하고 에어소프트 관련 쪽으로 사업할 생각도 있고, 어, 그리고 제가 건설장비학을 전공했는데 나중에 시간 나고 하면은 전기 설비도 하고 굴착기 운전도 해가지고 어, 필드장 하나 만들고 싶은 저는 그런 꿈이 있어요 사실. 예. 뭐 머나먼 미래 얘기지만은 그래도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고 설계하고 하는 것도 좋은 거예요. 그죠? 자, 열일곱 번째. 한님, 러시아에서 한국에서 규제가 영 점 이 줄인 거 많은 러시아 사람들이 알고 계시나요? 제가 그렇게 얘기하고 다녔는데 모를 리가 없죠. 근데 여러분들 오해하시는데 고의로 제가 악의적으로 소문 피우거나 일부러 제가 찾아다니면서 얘기한 건 아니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에어소프트 취미를 하잖아요, 지금 이 나라에서도. 그러면 너무나도 당연하게 군장점에 가야 되고 너무나도 당연하게 에어소프트 샵에 갈 수밖에 없어요. 비비탄 사고 총 사고 수리하고 기름 바르고 배터리 교체하고 뭐 이런 거 하다 보면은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하고 저하고 밥을 한 끼 먹는다거나 아니면 하다못해 커피라도 한잔 할 때 자연스럽게 얘기가 오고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저도 있는 사실 그대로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방문한 샵은 러시아에서 그래도 좀 규모가 큰 그레이샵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뭐 플래네타 스트레이크볼라, 뭐 기타 그냥 유튜브에서 좀 튀는 러시아 그 에어소프트 게이머들 있죠. 그분들도 어지간한 사람들 다 만났어요. 어지간한 거 얘기 다 하고 다니고, 러시아에서 이름 좀 날리는 군장점이라든가 에어소프트 샵은 전부 다 방문을 했기 때문에 그 얘기가 오고 갈 수밖에 없었어요. 예. 그리고 저는 이거는 영재미주 관련해가지고 한국에 있는 그 규제 관련해가지고 러시아어로도 제가 설명을 다 했고, 이거 관련해서 비디오도 찍을 생각이거든요, 이제는. 어. 아니 어쩔 수가 없어 이제. 어. 어쩔 수가 없어. 어. 그런 거 얘기하고 정보 공유하면서 그렇게 어, 회화 실력이 느는 거고, 어. 어쩔 수가 없어. 그리고 열여덟 번째, 한일 러시아에서 에어소프트 게임 하는데 의사소통에 문제는 없나요? 의사소통이 정상적으로 가능한가요? 하는데 솔직하게 말할게요. 음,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아요, 솔직히. 근데 어지간한 거는 으뜸으뜸 다 알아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뭐 의역을 해서 번역을 해가지고 뭐 가끔 에어소프트 게임 할 때 자막 같은 거 그렇게 달고 올리잖아요. 어. 뭐 그리고 저도 러시아 현지에서 어 뭐 이런 저도 러시아 현지에서 자격증 공부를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도. 뭐 저는 이제 러시아 현지에서 토르플 일 단계 자격증을 이미 땄기 때문에 몇 개월 전에 전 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계를 준비하고 있고, 나중에 사업도 해야 되고 취업 준비도 해야 되니까 뭐 비즈니스 러시아 회화 같은 거, 어, 이런 거 저는 꾸준하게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뭐 그래요. 비즈니스 회화 언어하고 게임할 때 사용하는 언어하고 다르다 하는데 뭐 달라요. 다른데 어지간한 거는 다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많이 부딪히다 보면은 그게 귀가 자연스럽게 열리게 돼 있어요. 예, 괜찮아요. 그리고 열아홉 번째, 러시아에서 날씨가 추우면 배터리 반전도 될 텐데 정상적인 게임이 가능한가요? 아, 솔직하게 말할게요. 영하 이십 도에서도 게임이 가능해요, 저희 팀은. 그러니까 한국에서 쓰는 배터리하고 러시아에서 쓰는 배터리하고 사양이 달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영하 이십 도에서는 제가 게임을 뛰어봤거든요. 아무 문제 없었어요. 근데 날씨가 너무 춥다. 총기 배터리가 방전이 되거나 아니면은 힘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있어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배터리를 저도 한 세 개, 네 개씩 챙겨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난로라든가 아니면은 불 옆에다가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불 옆에다 놔두면 당연히 터지니까 좀 따뜻한 데에다가 보관을 좀 해뒀다가 어, 게임할 때 됐다 그러면 이거 배터리 새로 교체하고 갈아가지고 게임하고 뭐 그런 식으로 게임을 합니다. 어, 힘들긴 한데 괜찮아요. 그리고 스무 번째, 한님 러시아 현지에서 에어소프트 게임을 하고 느낀 점, 한국과 러시아 사이에서 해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그냥 한국으로 안 가고 싶어요. 어, 쉽게 말해서. 만약에 에어소프트 게임을 한국이나 러시아에서 어느 나라에서 할래? 라고 선택을, 선택을 하라고 해요, 저보고. 두 나라 중에 어느 나라에서 할래? 저는 그냥 안 봐요. 안 보고 그냥 무조건 저는 러시아에서 하겠다고 저는 선택할 것 같아요. 안타깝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 굉장히 안타까운 거예요. 이거는 법이 지나치게 비현실적이니까. 하, 솔직히 진짜 이건 안타까운 거예요. 굉장히. 그리고 스물한, 그리고 이거 마지막 질문, 스물한 번째 질문. 한님 군필자예요. 네, 저 군대 갔다 왔어요. 군대 갔다 왔고, 저기 어디야, 군 복무 때 휴가 자주 나왔거든요. 군 복무 때 휴가로 나오면은 그 대구, 대구에 저기 아이하비 건매니아 박사장님 가게에 자주 놀러 가, 놀러 다니고 그랬었어요. 예. 그리고 제가 뭐 군필자인 거는 뭐, 뭐 제 주변 사람들은 다 아는데 갑자기 근데 이 질문 왜 하시는 거지? 이 나이 먹었으면 군대 갔다, 군대 다 갔다 오는데. 어. 뭐 병역 상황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한테. 저 뭐 더 깊게는 얘기 못 하겠고, 뭐 군 관련 쪽으로 깊게 얘기해 버리면 이거는 보안상 문제가 있으니까, 그죠? 저 삼십이 사단, 삼십이 사단 저 방공 나왔습니다. 삼십이 사단 방공 나왔고, 군 복무 때, 어, 표창장 두 개 받았습니다. 두 개 받고 무사하게 전역했고, 어, 뭐 아무 별 탈 없이 전역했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어, 질문, 질문이 총 스물한 개로 제가 간추리고 요약을 했는데, 어, 제가 분명히, 어, 답변을 못한 질문도 분명히 있어요. 이 중에서. 어, 여러분들이 만족을 못한 답변일 수도 있어요. 물론. 만약에 저한테 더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 있으시다면은 이 비디오 영상 댓글란에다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다시 재정리를 해가지고 뭐 큐 앤 에이 시간 뭐 이 편이나 삼 편 비디오를 만들어서 제가, 어, 또 따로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예. 하여간 얘기 많이 길었고요. 동영상 편집하는 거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요거 그대로 그냥 올릴게요. 그냥. 예. 예. 네, 저는 러시아의 한이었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이제 연말 얼마 안 남으셨는데, 어, 새해까지 앞으로 이 주 남았는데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그러면 저 들어가 보겠습니다.